안녕하세요. 식물신생아입니다. 오늘이 구월 지금 십구일이네요. 얼핏 이 뭐 전에 들은 바에 의하면 이 제가 예전에 해가지고 그 양파망에 해가지고 통풍에 통풍 잘 되게 두었던 후리지아랑 수선화거든요. 그런데 이걸 섞어놨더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제 기억에는 요게 후리지아 같아요. 요 큰 게. 요거 지금 심어줄 때가 됐다 그래가지고요. 이렇게 지금 기, 기존에 있던 그 분갈이 흙 배수층 안 만들어 줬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흙 이렇게 넣은 다음에 흙으로 덮어주려고 해요. 아, 과연 나올까? 좀 궁금하기는 하네요. 이렇게 덮어준 다음에 물을 어, 조금 가볍게 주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구근 상태가 많이 좀 작아져 있고 어떤 것들은 너무 조금 해가지고 이게 과연 나올까 싶은 좀 의문점이, 의문점? 안 나올 것 같은 <laughs> 의심? <laughs> 드네요. 일단은 이렇게 한번 심어줘 보려고요. 이게 프리지아인지 수선화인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제 기억에는 이 큰 거는 후리지아였거든요. 이렇게 두며, 두고 물을 가볍게 준 다음에 음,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가볍게 주면은 봄이 되면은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새싹이 나온다고 하는데, 그리고 꽃이 피고요. 이게 추식, 그러니까 가을에 심는 추식 구근이라고 하네요. 자, 얘는 제 기억에는 프리지아. 얘네들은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베들레헴도 있는 것 같고. 한번 일단 심어보려고요. 저는 뭐 간단하게 요 뿌리 부분을 밑으로 두고요. 뿌리 부분 밑으로 두고요. 밑으로 두고 밑으로 두고, 그 다음에 이런 건 너무 작잖아요. 이거는 그냥 일단은 심어 보려고는 하고 있어요. 그냥 나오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. 근데 원래 뭐 이 식물의 생명력이랑 좀 이런 거는 좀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 있으니까 일단 심어 보렵니다.
이렇게 하면은 올 봄에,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는 봄에 좀 여러 개를 사가지고 한번 해볼까 해요. 꽃이 워낙에 생각보다 오래가고, 어, 예뻤던 것 같아요. 수선화도 한번, 수선화, 프리지아, 다음에는 한번 튤립도 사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월 십팔 일이고요. 흙은 배수층 없이 그냥 일반 분갈이 흙으로만 지금 덮고 있어요. 그냥 인터, 그 유튜브 교수님을 보고 지금 따라하는 거예요. 물을 아예 안 주는 것보다는 조금 주는 게 낫다고 합니다. 가볍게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수선화. 어, 떨어졌네요. 으쌰. 수선화. 이렇게 해가지고 가볍게 물을 주고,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